설명서가
네, 네,
요거는 제가 다 조립을 해갖고, 요거는 혹시 공부가 가지고 계시고요.
네, 네,
요거는 이 충전 단자거든요.
네,
여기 충전 꼽는 데 있거든요. 이거 뽑아갖고 혹시 작동이 안 되면 한, 뭐 한 번 정도 충전을 해놓고, 그러면 이게 충전이 좀 되면 이제 그냥 네, 작동 지금 되고, 되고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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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작동되네요. 네,
제일 중요한 게 이 슬링인데, 환자분이 있으니까 해주시면 되는데, 어머니 체중이 얼마 정도 되시죠?
네, 육십,
아, 그러면 충분, 요건 충분하고요. 뭐 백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. 아, 이거,
네,
우리 뭐 젊으신 분이니까, 이거 유튜브 한번 보실래요?
네, 알겠어요.
그러면, 아, 아, 안에서 밖으로 고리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.
네,
요게, 요, 요거만 되면 되고요.
이거로, 네, 네, 아,
네, 교차시켜요. 요 사이로 해갖고. 그래야지 엉덩이가 안 벌어지고, 이렇게. 요 사이에 들어가갖고, 네.
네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괜찮겠죠? 네.
네네네. 그래서,
슬링은 교차시켜갖고 여기 하나씩 걸, 걸어주시면, 네.
네, 약간 전동으로.
그 기능은 뭐, 요거는 이제, 혹시나 뭐, 휠체어가 또, 뭐, 이 안에 들어올 때는 요거 벌려갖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
네, 네, 네.
그 휠체어를 안에 넣고, 휠체어 맞춰갖고 내리시면 휠체어에 딱 맞출게요.
아, 네네네. 네.
요거 비상하고, 이거, 이거.